자, 백오십 조 켤레근. 음, 첫 번째 뭐야? 아, 유리계수. 무슨 뜻이야?
계수가 유리수.
계속.
계수가 유리수인 유리계수 방정식. 아, 이 차 이상이죠. 이 차. 그러니까 우리가 이 차 방식에서 배웠어, 안 배웠어? 배웠죠.
네.
그러니까 삼 차도 마찬가지다 이거야. 그러니까 한 근이, 한 근이 무리수. 뭐 뭐라 그럴까? A 플러스 루트 B라 그럴까? 얘는 뭐라는 의미야? 여기서 말은 안 하지만 A가 유리수고 그 다음에 이 루트 B가 무리수일 때, 그죠?
B가
그래서 합해서 전체가 무리수. 요게 한 근이 요거이면은 요거의 켤레근 뭐야?
A 마이너스
켤레근 A 마이너스 루트 B도 뭐가? 근이 된다라는 게 첫 번째고, 알고 있죠? 삼 차도 마찬가지다. 아, 두 번째 실계수 방정식. 마찬가지로 이 차 이상. 뭐 했는데 한 번 더 한다 생각하시면 한 근이 복소수 A 플러스 비아이, 물론 에이비는 실수겠죠. 요거의 켤레근 A 마이너스 비아이도 뭐가 된다? 근이 된다 하는 거. 뭐 시험에 거의 가장 많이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오케이? 이거는 일 번은 그렇게 잘, 삼 차는 잘 안 나옵니다. 특히 이 번이 많이 나온다. 자, 증명하는 것도 선생님이 어, 저번에 이 차 방식 할 때 복소수 같은 경우도 설명했었죠. 이렇게 똑같이 적용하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거기에 삼 차 방식 문제 한번 보세요. 예. 어, x제곱, 아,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 이퀄 제로. 얘 한 근이 일 플러스 i다. 그때 실수 에이비가 구하라. 자, 에이비가 실수라고 했죠? 그죠? 실수했습니다. 그러면은 삼 차 계수 일 실수 맞습니다. 그 다음 이 차 계수 마이너스 삼 실수죠. 그래서 계수가 실수인 삼 차 방식의 한 근이 복소수니까 요거의 켤레 복수예요. 나머지 한 근도 일 마이너스 i가 되고 근이 됩니다. 이렇게. 근데 삼 차는 근이 세 개니까 나머지 한 개는 뭔지 모른다. 그래서 나머지 한 근은 알파라고 하자. 자, 그럼 먼저 보통은 이 알파부터 먼저 구해야 됩니다. 나머지 한 근을 먼저 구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삼 차항과 이 차항 계수를 알고 있죠. 그죠? 그러면은 합을 알고 있습니다. 합이 얼마죠? 마이너스 에이비분의 비니까 합이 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합치면 없어지죠.
네.
이 플러스 알파니까 알파가 얼마? 알파는 일입니다. 그래서 나머지 한 건 일입니다. 그리고 난 뒤에 근과 계수 관계 이용해서 에이비, 계수 에이비 구해주면 됩니다. 순환곱의 합이 뭐야? 순환곱의. 순환곱을 합하면은 처음에 마이너스, 두 번째 플러스죠. 이렇게 A가 됩니다. A죠.
자, 순환곱이 뭐야? 두 개씩 곱한 거죠. 곱하면 켤레 복소 어떻게 되나?
이,
실수부, 그죠? 허수부 일, 제곱, 제곱, 제곱 합하면 이가 됩니다. 그 다음에 얘 둘이 곱하면은 일이니까 일 마이너스 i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 일 마이너스 i가 되어서 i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a는 얼마 됩니까?
사,
a는 사가 됩니다. 그 다음에 어, 곱, 세근의 곱은 어찌 되냐? 마이너스 플러스, 그 다음 뭐야?
아이,
마이너스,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b가 됩니다. 세 개 곱하면 끝이네. 얘 곱하면 얼마야? 이죠? 일이니까 이다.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이가 된다. 아시겠습니까? 이렇게 다시 끝. 됐습니까?
네,
자, 그러면 이제 문제 풀어봅시다. 우리가 저번 시간에 근과 계수의 관계 하면서 근과 계수 관계도 삼 차 방의 근과 계수 관계 알아봤고, 삼 차 방정식을 만드는 것도 알아봤고, 그 다음에 켤레근에 대해서 공부를 했다. 본격적으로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여기 백오십칠 쪽 삼 차 방정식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오 이퀄 영의 세근이 알파, 베타, 감마다. 그랬을 때 값을 구하라 그래야 되겠죠. 세제곱인가 이거. 자, 일 번 그러면 자 합시다. 근거의 세근의 합이 얼마야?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는 첫 번째 마이너스니까 뭐 되나? 삼. 삼 되고, 두 번째 순환곱의 합은 베타 감마, 감마 알파는 얼마야? 일 창이 없지. 일 창이. 일 창이 없으니까 빵이지, 빵. 그래서 영 됩니다. 세 번째 세근의 곱은 처음에 마이너스, 두 번째 플러스, 그 다음 다시 뭐야? 마이너스가 되어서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오다. 이거 이용해서 다음 식들의 값을 구해주면 되겠다. 일 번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플러스 감마 제곱은 이거 둘, 둘둘 공식 하면 되죠?
네,
세 개짜리 제곱 암산 되나? 얘 뭡니까? 합의 제곱 마이너스 얼마야? 이에 순환 곱하면 되죠.
네,
그거 암산했습니다. 그래서 제곱하면 얼마야? 구, 그 다음에 빵이네, 그죠? 어, 그냥 답이네.
네,
빵이니까. 다음에 삼선 공식이죠. 세제곱 알파 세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삼 알파 베타 감마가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여기에 알파 제곱 감마 제곱 마이너스 순환곱 합.
이렇게, 그죠? 그래서 요거 구하라 그랬으니까 A를 할까? A, large A? 그러면 오 집은 마이너스 오 집은 얼마야? 플러스 십오가 되고 합이 얼마야?
이십칠,
삼. 그 다음에 얘가 얼마? 구.
오,
얘는 빵이죠. 이십칠이네. 이십칠 되니까 A는 얼마야?
십이.
십이다. 이렇게. 그래서 A 값은 십이다. 이렇게 하고. 자, 세 번째 삼 번 알파 플러스 베타, 그 다음 베타 플러스 감마, 그 다음 아, 얘는 뭐야? 기억나나?
아, 그,
공식 외워두라 그랬지.
A, 아니, 그, X로 해야 되나?
이거 외워두세요. 이거 곱하기 이거 빼기 뭐? 그래서 얼마야? 삼, 오네, 오, 그죠? 얘가 영이니까 영 마이너스 오십은 오 끝. 알겠습니까? 이 공식 외워둬.
네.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되나? 요걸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책에 아마 그렇게 풀어져 있을 거야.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이항하면 얼마야? 그러니까 삼 마이너스 감마, 얘는 삼 마이너스 알파, 얘는 삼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그래서 전개해도 되고, 아니면 이것도 하기 싫으면 어떻게 하면 돼? 전개하기 싫으면 어떻게 하면 돼? 똑같은 수에서 근을 뺐으면은 이렇게 해도 되죠. 요거의 세근이 요거니까 이 삼 차 방정식은 삼 차의 계수가 일이면서 세근을 요놈으로 갖는 방식이니까 이 식은 뭐하고 똑같다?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x 마이너스 감마 같아 안 같아? 기억나나? 항등식. 그러니까 사 엑스에 뭐 집어넣으면 돼? 이게 항등식 아무거나 집어넣어도 되잖아. x에 뭐 집어넣으면 돼? 삼 집어넣으면 되잖아. 그래서 삼 집어넣으면은 어, 삼 마이너스 알파, 삼 마이너스 베타, 삼 마이너스 감마가 되고, 삼 집어넣으면 삼 세제곱하고 얼마야? 이십칠. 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십칠 플러스 오. 그래서 답은 얼마?
와우.
이렇게. 그러니까 쉬운 방법이 두 가지라 했는데 그걸 다 빼고 제일 귀찮은 방법이 전개하는 거, 제일 복잡한 방법으로 여기는 수기가 되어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됐나? 자, 그 다음에 백칠십육 번 확인 체크 백칠십육 번. 자, 백칠십육 번은 뭘 풀 것이냐? 칠 쪽입니다. 자, 얘들아, 뭐 이거를 어떻게 풀고 싶어요? 일 번. 일 번만 할게요, 일 번만.
답이 어떻게 풀 거야?
네?
아니, 답이 아니고 담비지. 둘이 이름이 헷갈려. 아씨.
많이 헷갈리셨어요.
쌤들 다 그러시던데.
음, 헷갈려.
심지어 학교 쌤들도.
<laughs> 야, 이거의 세근이 알파, 베타, 감마일 때 이거 구하라 그러면 어떻게 하게 어떻게?
알파, 베타, 감마를 다 더하고 일단 저거 공통분모 네.
통분해도 되죠? 통분해도 되는데 이거 세 개를 근으로 가는 방정식이 뭐였어? 거꾸로잖아. 이거 얘가 뭐야? 삼차항 계수, 얘가 이차항 계수. 그거의 합이니까 마이너스 a분의 b가 뭐야? 마이너스 사분의 삼 이렇게 답을 해도 됩니까? 안 됩니까?
돼요.
그냥 아니면 그냥 통분하면 됩니다. 자, 그다음 봅시다. 그 다음에 보자. 십 번. 이거 설명했지? 저번에.
머리가 리셋된 것 같다.
자, 그게 십 번 한번 더. 자, 자주 나오는 건 아닙니다. 이 삼 차 방식 만드는 거는 자주 나오는 문제는 아닙니다. 학교 시험. 근데 나올 수는 있죠. 나오기도 했지, 했고. 네, 학교 선생님께서 선호하는 문제는 아니다. 근데 언제든지 나올 수는 있는 문제입니다. 에? 자, 이제 이게 이 차 방식은 좀 뭐 복잡해도 하면 되는데 삼 차 방식은 너무 좀 뭐 하기 싫어요. 복잡한 거. 그죠? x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아니다, 삼이다. 그죠? 이건 삼 엑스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는 영.
이거의 세근이 알파, 베타, 감마일 때 쉽게 말해서 근이 얼마씩 커졌어?
일시.
일씩 커진 놈이지. 일씩 커진 이 근을 갖는 삼 차 방정식은 뭘까요? 얘는 근과 계수 관계 해도 됩니다. 책에는 아마 근과 계수 관계를 풀어져 있죠. 근데 너무 복잡해요. 어, 이거 막 근과 계수 관계 이용하려면 세 개 합하고 세 개 뭐야? 어, 순환곱에 합하고 세 개 곱하고 계산을 한참 해야 돼요. 너무 복잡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똑같이 근이 일씩 늘어난 거는 어떻게 할까요? 이 세 놈을 P 그 다음에 뭐야? R이라 생각해보자. 오케이? P, R이다. 그럼 알파는 얼마입니까?
P 마이너스 Q 마이너스
또 베타는? 감마는?
R 마이너스.
감마가 R하고 비슷하네, 그죠?
그죠.
자, 그러면 알파, 베타, 감마가 이 삼 차분의 세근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럼 만약 알파를 뽕 집어넣는 생각하면 알파 세제곱 뭐야?
삼 알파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마이너스
이게 성립하죠? 맞아 안 맞아? 그럼 마찬가지 베타도 똑같이 성립해 안 해?
해.
감마도 성립해 안 해?
해.
근데 알파가 뭐라 그랬어? P 마이너스니까 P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P 마이너스 일 세제곱
전개하기 귀찮은데.
설마 저기 안 들어있어?
왜 하나를 못 넘어갈까?
맞나?
네.
네.
그죠? 그런데 이거는 뭐야? 이거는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야 그러면은? x 빼기 일의 뭐야? 세제곱. 이 x에다 뭐 집어넣은 거야?
P.
그러니까 이 삼 차 방정식의 세근이 뭐란 말이야? 마찬가지 q도 마찬가지고. 알겠습니까?
와.
이게 전개하는 게 더 낫습니다. 차라리. 이걸 근거 그 책에 있는 거 풀이 한번 봐봐. 그 얼마나 열심히 계산했지. 아니면 이렇게 직관적으로 이렇게 생각해도 돼요. 이게 좀 이것도 만만치 않은데 이것도 다 쓰려면 엄청 깁니다. 근데 우리가 어, 똑같으니까 알파를 예를 들어서 생각하면 똑같이 베타도 마찬가지고 감마도 마찬가지니까 여기서부터 바로 이렇게 유추를 해냈는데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이 세 개가 어딘가 있겠지. 맞아 안 맞아? 어?
네.
삼, 삼이 그래프를 못 그리지. 그러나 이제 세 개가 있다 가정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여기 알파, 여기 베타, 여기 뭐? 그러면은 근이 뭐야? 일씩 커져서 안 커졌어?
그러셨어요.
일씩 커졌다는 것은 이 그래프를 얼마만큼 x축 방향 오른쪽 얼마만큼?
일 번.
일만큼.
일만큼 평행이동한 요 값들이 다 뭐 일씩 커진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맞아요.
그러면 이 식을 구하라 이 말 아니야?
네.
그럼 오른쪽 일만큼 이동했으니까 x축 방향 얼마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얘를 얘를 일만큼 평행하면 x에서 뭘 대입합니까?
일만큼.
부호 바꿔서 x 빼기 일을 대입하자. 맞나 맞나? x축 방향 일만큼 평행이동하면 이차함수 할 때 기억 안 나?
아.
x축 방향 일만큼 평행이동하면 x 대신 x 뭐야? 부호 바꿔서 x 빼기 일을 대입해. 그래서 그냥 한 방에 어 그건 일씩 커졌으니까 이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했다 생각하면 바로 답이 x 빼기 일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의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의 x 빼기 일 마이너스 일, 이게 답입니다. 알겠냐?
네.
그래서 전개 한번 해볼게. x 세제곱보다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맞아?
네.
플러스 얼마? 삼 엑스 마이너스 일 맞지?
네.
마이너스 삼에 그다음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전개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 빼기 일하면
플러스 일.
그래서 얼마? x 세제곱 이 창이 여기 있고 또 뭐야? 여기 있지? 그래서 마이너스 육 엑스제곱 이 창은 여기 삼 빼기 이 하면 일 여기에다가 얼마? 육이니까 플러스 칠 엑스 상수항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아, 없어지네. 그죠? 얼마야?
마이너스 삼.
이게 훨씬 더 쉽지 않느냐. 선생님은 양해를 해주시고 알겠냐?
네.
이렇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십일 번. 한 번 더 해보자 그런 뜻입니다. 십일 번.
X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아까 약간 예제 문제하고 약간 다르게 됐다. 아까는 요 이차항 계수를 알았는데 지금은 반대로 이렇게 이차항 계수를 줬어. 이놈의 한 근이 일 플러스 i다. 그때 실수 에이비가 구하라. 마찬가지로 삼 차 계수 일 실수, a 실수, 마이너스 사 실수, 상수항 실수니까 계수가 실수인 삼 차 방정식 한 근이 복소수가 나오면 나머지 한 근은 뭐야?
일 마이너스
켤레 복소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럼 나머지 또 한 근이 있을 겁니다. 알파. 이렇게 세 근을 정해놓고 문제 풀면 됩니다. 근데 먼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뭐야? 알파부터 먼저 구해야 돼요.
구해야죠.
그러면은 얘를 아니까 뭐야? 요게 합이 마이너스고, 그죠? 순환곱의 합이 플러스지. 그러니까 순환곱의 합이 얼마야? 마이너스 사죠.
사,
그래서 얘들이 곱하면 얼마?
이,
이. 너무 쉽다, 그죠? 플러스 알파 얘들이 곱하면 일 마이너스 i. 그 다음에 얘들이 곱하면 알파에 일 플러스 i.
이,
가 얼마 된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다.
이 알
그러면 얘가 전개하면은 얘 없어져. 플러스 마이너스 없어져 안 없어져? 그러니까 알파 플러스 알파니까 이 알파죠.
없어져요.
이 플러스 이 알파가 얼마? 사가 되었어. 문제가 너무 쉽다, 그죠? 아까도 알파 일 나온 것 같은데 지금 또 일 나왔습니다. 그죠? 알파가 또 일 나왔습니다. 일. 됐나?
네.
자, 그래서 이제 근과 계수 관계를 써서 나머지 구해주면 되겠죠?
정훈이 곧 있으면 올 거예요.
자, 세 근의 합이 얼마야?
여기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죠. 마이너스 A. 그래서 세 개 합치면 어떻게 돼? 없어져, 안 없어져?
없어,
없어지고 일 되지. 아, 삼이다, 삼, 그죠? 삼 되지. 그래서 A는 얼마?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이다. 그 다음에 세 놈에 다 곱하자.
이거 마이너스
곱하면, 얘 곱하면 켤레복소 이죠, 이.
이, 이,
어, 곱하면 이가 되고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다, 그죠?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b니까 b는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다.
마이너스 이,
가장 시험에 많이 나오는 문제가 이 켤레 문제다. 이렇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됐나?
네, 네,
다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어, 고차 방정식 삼 차, 사 차 방정식하고 근과 계수의 관계까지 공부했습니다. 이제 여러분한테 항상 계속 이야기 들어왔던 뭐야? 이 오메가에 대해서 공부를 할 겁니다. 자, 오메가는 잘 들으시죠. 좀 적을 게 많습니다. 자, 오메가. 드디어 우리 오메가를 합니다.
W도 오메가예요?
아닙니다. W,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오메가라고. 이거 우리가 우리가 저항할 때 이렇게 이게 이거 있죠, 이거 이거. 이거 대문자고 소문자가 W처럼 생겼을 뿐이지 W는 아닙니다. 근데 우리는 정확하게 구분을 못 하잖아. W처럼 쓰면 됩니다, 그냥.
W
그리고 읽을 때 오메가다라고 읽으세요. 어. 오메가라고 읽으시면 됩니다. 나도 구분 못 합니다. 그냥 오메가인가 보다 이래야 되지. 왜냐면은 오메가를 안 하고 W를 쓰는 경우는 거의 없으니까 그냥 비슷하게 너무 오메가다라고 써요. 무엇을 우리는 자, 오메가 오메가 오메가에 대하여. 자, 여기 이제 오리지널이 있고 또 뭐도 있다 그랬어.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먼저 오리지널부터 하겠습니다. 자, 무엇을 우리는 오메가를 하냐면은 오메가를 나타나는 게 총 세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셋 중에 하나를 준다. 그러니까 똑같은 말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첫 번째, x 세제곱 이퀄 일. 이 몇 차 방정식이야?
삼 차 방정식.
풀면은 일 집어넣으면 성립해 안 해?
네.
일은 뭐야? 실근이지, 실근.
네.
근데 얘가 어, 허근이 두 개 있습니다. 요거에 뭐야? 그 두 개 중에 한 개, 한 허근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오메가라 한다. 오메가다. 이렇게. 오케이? 알겠냐? 그 다음에 실제로 계산해보자 이 말이야. x 세제곱 이퀄 일, 이항은 마이너스 일 이퀄 영 돼 안 돼?
J
일의 세제곱 인수분해 돼요 안 돼요? 그래서 x 마이너스 일, 그 다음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이퀄 영 됩니다. 그래서 요거 영 되는 값이 일은 실수지.
네.
실수 말고 뭐 누구? 허근인 거야. 바로 요 이 차 방정식, 요 이 차 방정식을 풀면 뭐 나오나? 근의 공식 대입하면 x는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얼마? 제곱하면 일 마이너스 사 이십입니다. 사가 되어서 얼마입니까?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삼이죠. 삼 이게 바로 오메가입니다.
삼
그래서 이 한 허근이 누구냐면은 이 차 방정식 표현하면 이렇게 됩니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이퀄 제로죠. 그죠? 요거는 굳이 허근이니까 굳이 허근이란 말 쓸 필요 없죠. 요거가 근이 두 개인데 그 중에 한 놈을 갖다가 뭐라고 한다? 오메가다. 이렇게 필요하시고. 또 실제로 구하니까 뭐가 나왔어요? 이거 나왔어 안 나왔어? 그러니까 이 둘 중에 한 개를 줍니다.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 이 중에 하나 하나를 주고 오메가다. 똑같은 말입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면은 여러분 기본적으로 이 오메가 딱 나오면은 요 기본적으로 요 놈을 써놓고 문제를 풀어요. 기본적으로. 자, 어쨌든 간에 이 오메가는 이 방 삼 차 방정식 근 맞아 안 맞아?
그럼 맞지? 그러니까 대입하면 성립해야 돼. 그래서 오메가 세제곱이 얼마입니까? 일 된다 이 말이야. 알겠습니까?
이게
그 다음에 요 이 차 방정식이 한 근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대입하면 성립해야 돼.
설명을 해서.
그래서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입니다. 그러니까 오메가가 이 셋 중에 하나가 나오면은 반드시 이걸 써놓고 문제를 푸셔요. 이 기본입니다. 아, 오메가 세제곱은 일이야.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이다. 그러니까 이걸 주더라도 마찬가지야. 알겠냐? 이걸 주더라도 여러분이 아, 오메가 세제곱 일이다. 이걸 아셔야 됩니다. 둘 중에, 그러니까 셋 중에 어느 걸 주더라도 이 두 가지를 기본적으로 써놓고 풀어야 된다. 알겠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자, 여기서 그 다음에 추가로 이제 알아야 될 내용이 있는데 어떤 내용을 알아야 되냐 하면은, 자, 오메가가 되는 게 몇 개 있어? 두 개 있죠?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두 놈은 사실 알고 보니까 뭐야? 켤레 복소수죠. 맞아, 안 맞아? 그래서 여기서 추가로 오메가하고 그 다음에 뭐야? 오메가 바를 더하면 어찌되나?
마이너스
이 오메가하고 오메가 바는 누구야? 바로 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지. 요거의 한 근은 오메가다. 그럼 나머지 한 근은 뭐가 된다? 오메가 바가 돼야 안 돼? 켤레 복소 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두 근의 합을 구하라 했으니까 근과 계수 관계를 쓰면 돼, 안 돼? 맞나? 두 근의 합이 얼마야? 근과 계수 관계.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다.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이 얼마야?
일.
알겠습니까? 이게 추가로 이제 알아야 될 거예요. 곱은 일이다. 합은 그러니까 이거 두 개 어, 이렇게 오메가를 주면은 아, 이 이 차 방정식의 근이다. 그러면은 어, 이게 계수가 실수니까 한 근이 복소수면 나머지 켤레 복소도 근 되니까 한 근이 이거 오메가면 나머지 한 근은 오메가 바가 되겠죠. 그래서 근과 계수 관계를 쓰면 이렇게 나옵니다. 다음에 두 번째 알아야 될 게, 자, 둘이 곱해서 일 되었다는 뜻은 무슨 뜻이야? 다른 말로 역수잖아, 역수.
네.
역수잖아. 그래서 그 다음에 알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여기 봐라. 오메가 세제곱이 일이지. 맞아, 맞아.
예.
자, 그러면 양변을 오메가로 나눌 수 있어. 오메가 영 아니지.
네.
이게 나눌 수 있습니까? 그럼 나누면 오메가 제곱은 얼마야?
오메가
오메가 분의 일이지. 이게 누굽니까? 오메가의 역수 아니야. 오메가 역수가 누구야? 얘지.
네.
두 개를 곱해서 일 되니까 오메가 바가 오메가 분의 맞아, 맞아. 그래서 얘가 뭐 된다? 오메가 바가 된다는 거 알지? 알겠나? 오리지널은 어, 이 오메가 되는 놈 몇 개 있다? 두 개 있잖아, 두 개. 두 개 있잖아, 두 개.
네.
한 놈을 제곱하면 누가 된다? 딴 놈이 된다, 이 말이야. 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분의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삼 아이를 얘를 제곱하면 뭐가 된다?
나누면 된다 이 말이야. 얘를 제곱하면 얘가 되고 그런 뜻이야. 이해가 되나?
네.
마찬가지로 오메가 바를 제곱해도 누가 된다? 오메가가 된다 하는 거 알 수 있어 없어? 알겠습니까?
네.
응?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추가로 또 세 번째, 오메가의 세제곱은, 오메가의 거듭제곱은, 오메가의 거듭제곱은 답이 세 개야, 세 개. 세 개 중에 한 개. 어? 오메가의 거듭제곱은 답이 세 개 중에. 자, 오메가를 만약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메가를 나는 얘로 했다. 예를 들어서 오메가를 얘로 했다. 오메가를. 얘를 오메가를 했다면 오메가 제곱은 누가 반대가 된다 했지. 오케이?
네.
오메가 세제곱 얼마나 했어? 이 셋 중에 하나가 된다. 오메가의 거듭제곱이 왜냐면 여기다 또 오메가 곱하면 오메가 이거 돼야 한대. 그죠? 그래서 오메가 세제곱 이거면 오메가 네 제곱은 이거 되고, 오메가 오 제곱은 이거, 오메가 육 제곱은 이거. 이런 식으로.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 오메가 i는 주기가 얼마야? i 거듭제곱은 주기가 뭐였어? 사지, 사.
네.
오메가는 주기가 얼마다? 삼이다. 오메가 n제곱은 답이 첫 번째 이 n을 뭐야? 삼으로 나눴을 때 삼 케이 플러스 일이면은 답이 오메가 돼. 오메가. 두 번째 삼으로 나눠서 나머지가 얼마가 되면은 이가 되면은 오메가 제곱이 됩니다. 세 번째 삼으로 나눴더니 나누어 삼의 배수다 그러면 답은 일 된다. 그래서 오메가 제곱은 주기가 삼이다. 즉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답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습니까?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봐라. 어, 일 플러스 x 플러스, 그러니까 여기 오메가를 딱 집어넣으면 뭐가 되나? 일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제곱은 영 돼, 안 돼? 되지. 그래서 이 오메가, 얘는 오메가 영 제곱으로 볼 수 있으니까, 오메가 영 제곱으로 볼 수 있으니까 이 지수가 뭐야? 연속하는 세 개를 합하면 얼마 된다? 영 된다 이 말이야. 알겠어? i는 뭐야? i 몇 개 더하면 연속하는 지수. 거듭제곱 연속하는 뭐야? 네 개를 더하면 영 되지. 오메가는 세 개를 더하면 영 된다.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오메가 n제곱 더하기 오메가 n제곱 플러스 일 더하기 오메가 n 플러스 이 제곱 이렇게 지수가 연속하는 세 개의 오메가를 더하면 항상 뭐 된다? 영이 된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 오메가의 상등도 있잖아요. 오메가의 상등도. 예를 들어서 A, B, C, D가 실수다라고 했을 때 A, B, C, D가 실수일 때 A 오메가 더하기 B는 C 오메가 더하기 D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려면은 뭔 뜻이야? 이 오메가 일 차항은 오메가 일 차항이 어떻다? 같습니다. A하고 C 같고 그 다음에 상수항 상수끼리 같다. 그래서 이 말은 오메가는 오메가의 거듭제곱은 오메가의 거듭제곱은 전부 다 일 차식으로 고칠 수가 있습니다.
오메가의 거듭제곱 몇 차로 고칠 수 있다?
일 차.
일 차로 고칠. 왜? 아니 봐라, 이 봐라, 봐라. 예, 오메가의 거듭제곱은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이거지. 맞아, 안 맞아?
네.
근데 얘는 일 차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얘는 상수에 신경 쓸 필요 없지? 이거 선생님 일 차 아닌데요. 얘를 뭐로 고칠 수 있나? 여기 어디 갔어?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 얼마? 영이지. 그래서 오메가 제곱 이항하면 뭐가 되나? 이렇게 일 차로 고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이항하면. 그래서 오메가의 거듭제곱은 다 일 차로 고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로 고칠 수 있으니까 이런 모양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개가 똑같아 그러면 쉽게 말하면은 이 에이비씨디가 실수면은 이 오메가 안에 뭐야 허수가 있어 없어? 있죠. 그래서 이 허수부가 똑같아야 되니까 아, 오메가의 개수가 어떻게 또 같아야 된다. 그리고 상수가 같아야 된다. 이게 오메가의 상등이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요 내용을 좀 정리를 적어놓고 그 다음에 좀 외우세요.